자, 다음 극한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. 먼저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으로 가네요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을 t로 치환을 할 거고, 그럼 x는 t 플러스 삼으로 치환이 가능합니다. 치환을 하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로그 x 대신에 t 플러스 삼을 대입하게 되면 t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. 일 플러스 t라고 쓸 거고, 그러면 이 부분은 ln 하고 여기 밑이 십인 상용 로그잖아요. 그리고 ln 십분의 일 이렇게 써주시면 일 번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두 번째, x가 마이너스 일로 간대요. 그러면 x 플러스 일은 영으로 가는 거고 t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일이 t로 치환을 할 겁니다. 그럼 x는 t 마이너스 일로 치환을 할 수 있는 거죠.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음, 이 부분을요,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 분의 이엑스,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어, 인수분해 한 거 이 상태로 대입을 할게요. 그 대입을 하면 일단 여기 x 플러스 일 자리에 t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얘가 t가 되고요. 이 그리고 여기도 어, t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곱하기 여기다가 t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 된 거죠. 음, 그 상태로 t로 적용을 하면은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이 부분 앞부분은 ln 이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요, 자세하게 쓰면 이분의 일 곱하기 ln 이가 되는 건데 ln 앞에 있는 거는 지수로 올릴 수가 있죠. ln 이분의 ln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ln 마이너스라고 하는 거는 얘를 역수로 놓은 거기 때문에 어, 이분의 일이 되고 그거에 이분의 일 제곱이에요. 그럼 얘는 루트로 씌운 거잖아요. 그럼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어, 유리화까지 하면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